자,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홍길동 주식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라이브 방송 시작할 거고요. 현재 홍길동 주식 구독자가 삼백칠십오 명 되는데 오늘 사백 명 달성할 수 있도록 딱 스물다섯 분만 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 주년 기념이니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월 이십오일 라이브로 내일 상승할 수밖에 없는 오월 이십육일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정도 되거든요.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태풍이가 승부수를 띄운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오늘만 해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내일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건 어떤 걸까요? 자, 바로 스피드라는 거예요. 자, 하루가 더 가기 전에 바로 오월 이십육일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우리는 함께 뭉쳐서 함께 이렇게 수익 챙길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태풍이가 일 주년 기념으로 승부수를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일 주년 기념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까지 이제 약속했죠. 윤석열과 이재용 회장이 사조 정도를 투자한다고 베팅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적으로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이렇게 나와줬어요. 삼성이 계약한 종목이 바로 오늘의 태풍이가 추천하는 이 땡땡땡땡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시장의 트렌드가 옮겨가고 있잖아요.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입니다. 시장의 트렌드가 변화하고 삼성과 엘지가 모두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죠. 앞으로 삼십 조 규모의 시장이 열릴 건데 그 수혜를 받는 종목이 바로 오늘의 땡땡땡땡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배터리 아저씨는 해당 종목이 이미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미리 예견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자, 그만큼 이 오늘의 승부수 땡땡땡땡 종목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 주주분들께서 반드시 이 종목 미리 매수하셔야겠죠. 언제 매수해야 되냐면 바로 오월 이십육일 내일입니다. 하루라도 지체되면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으니까 상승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스피드라는 거죠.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해당 종목 차트를 보면 이제 십사만 원까지도 올라갔었던 종목이에요. 지금은 삼만 원대 정도 하는데 원래는 십사만 원, 거의 십오만 원이나 가던 종목이다. 근데 지금 삼만 원 부근에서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못해도 십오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번 주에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다. 자, 차트를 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이렇게 하나 둘씩 들어오고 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준비가 끝난 종목이 바로 이거다. 오늘만 해도 십 퍼센트 올랐고 내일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할 종목이 바로 오늘의 땡땡땡땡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올라가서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제가 일 주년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이 일 주년 기념 종목이니까 제가 신경 써서 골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반드시 해당 종목 매수해서 수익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대략 이백 분 정도가 저한테 축하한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숫자 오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다 적어서 매수가, 매도가랑 종목명까지 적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문자 보내시고 해당 종목 받아보시면 되고요. 자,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은 앞으로도 커질 거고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배터리 업체들이 앞으로도 계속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죠. 뭐 테슬라와의 계약이 체결이 될 거예요. 테슬라라든가 지엠이라든가 도요타라든가 또 현대자동차라든가 추가적으로 계속 계약이 나오면 실적이 반영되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추가적으로 배터리 업체들이 이제 배터리 양극재 재료를 만드는 회사들이랑 합작해서 자체적으로 또 배터리를 만들고 전기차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때 주가 이렇게 계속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차전지 시장이 앞으로 커진다. 그러니까 오늘 땡땡땡땡 종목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배터리 업체들이 아직 상승이 출발이 안 됐죠. 가치가 아직 반영이 다 안 됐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아직도 먹거리가 많은 게 어떤 거다? 배터리 시장이다. 시장의 트렌드를 읽으면 알겠지만 이제 반도체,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넘어가고 있다. 삼십 조 규모의 시장에 수혜를 받는 종목에 우리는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자, 이렇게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커지고 있어요. 일 년에 삼십 퍼센트씩 성장하는데 오 년이면 대략적으로 천이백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게 전기차 시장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기차 관련 종목, 오늘의 일 주년 종목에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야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보이면서 상승 준비 끝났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 십사만 원대까지 갔던 종목이니까 삼만 원대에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다. 상승이 나오면 골든크로스 십오만 원 찍고 나서 결국에는 삼십만 원까지 갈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 배 갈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 주년 이벤트로 제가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추천하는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아까처럼 문자 보내드릴게요. 일 주년 기념이니까 여러분들 좀 축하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와 주주 여러분들, 우리 함께 이 종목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부자가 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만큼 승부수를 띄운 종목 반드시 집중하시고 지금 필요한 건 스피드다. 그리고 저랑 약속한 거 있죠. 뭉치면 살고 우리 흩어지면 죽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거 오월 이십육일 날 매수하셔야 돼요. 바로 내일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매수하시고 뭐 떨어졌다 저한테 말씀하시지 마시고 딱 오르기 직전인 내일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날 매수하셔야 됩니다. 요거 하나만 약속할게요. 자, 제가 알려드린 요 승부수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일 주년 기념으로 제가 이 승부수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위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건데 우리 주주분들 제가 너무 사랑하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